본인이 성공할 가능성이 높은 사람인지 아닌지는 어떻게 알 수 있는 줄 알아? 본인의 주변을 보면 알아. 당신의 주변의 사람들, 친구들, 지인, 파트너, 직원, 그런 사람들을 봐봐. 그런 사람들이 진취적이고 긍정적이고 뭔가 해보려 하고 사람들과의 커뮤니케이션을 잘하고 이 사회의 일꾼이 돼서 열심히 성실히 일하는 사람들이라면 당신은 성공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사람이야. 그런데 당신 주변에 사람들이 그냥 투덜대고 비판하고 부정적이고 무기력하고 뭔가 해보려고 하지도 않고 그냥 놀기 좋아하고 낄낄깔깔거리는 사람들만 있다면 당신 어떻겠어? 그들과 똑같은 사람이야. 똑같은 사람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주변을 싹 다 바꿔. 우정이고 뭐고 싹 다 바꿔. 당신 주변에 멋진 사람들이 존재하게 해. 그들과의 우정을 나눠. 그러면 당신도 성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아져. 매정하게 듣지 마. 바꿔. 당신의 주변을 바꾸는 것이 당신이 성공할 수 있는 가능성을 높이는 아주 중요한 비결이야. 오케이?